꼼꼼하죠?
꼼꼼하다.
예의 바르고 반듯하고 남한테 신세지기 싫어하고.
음, 네.
말이 누워서 못 자는 동물인 거 알아요?
아, 그럼, 그러면 좀 앉아서 자나요? 서서 자나요?
음.
아, 말 서서 자요?
말은 아프지 않고 눕지를 않아요.
아,
그러니 어때요? 예민하겠죠?
아, 네.
남이 실수하는 것도 못 보고 내가 실수하는 것도 못 보고. 그 반면에 이제 성격이 급하지. 달릴 때 치고 나가는 힘이 있잖아요.
음, 네.
어, 그런 것들로 십이수, 관재수 이런 거 있을 수 있어요.
아,
그리고 말띠도 도화살이거든요.
네.
남자분들, 말띠분들은 대체로 인물이 이뻐. 사람들이, 여자들이 따라.
아, 부럽네요.
어, 그래서 연예인 쪽에 많아요. 어.
아, 아, 그리고 말띠분들 아까 선생님이 슬쩍 말해주신 게 또 불조심을 또 해야 된다.
그렇죠. 불조심도 해야 되고 하면 안 되는 행동들 나도 모르게 나올 수 있어.
객기를 부린다?
음. 그거는 그나마 수가 좋은 사람들이고 수가 나쁜 사람들은 우울해지고 자살하고 싶다는 생각을 할 수도 있어요.
음. 아, 좀 극단적으로.
어, 극단적으로.
아,
그래서 되게 조심해야 되는 띠 중에 하나야.
그럼 말띠분들 또 나이별로 또 알아볼게요. 일단 또 스무 살이 되네요. 또 말띠가.
어, 임오생 힘들겠다. 어, 어.
힘들게
일이 뭐 잔일이 많아지는 거지.
잔일이 좀 많아진다.
어, 어.
아, 이 말띠분들은 그럼 열아홉 살에서 스무 살로 넘어오잖아요.
그렇죠.
재수를 할까 말까 고민하고 있는 사람 되게 많을 것 같은데 재수를 좀 하면 좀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까요?
그렇죠.
아, 오히려 재수를 하는 게 좀 좋다?
음, 음. 공부를 하겠다는 학생들은 공부를 하게 둬야 된다고 나는 보거든요.
음, 네.
근데 굳이 공부를 안 하겠다는 학생들은 사회에 일찍 내보내서 지네가 지네 전, 진로를 선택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.
음,
공부로 해서 풀어먹을 친구들은 사회생활을 하다가도 지네가 어느 시기가 되면 공부를 해요.
네.
아까 말했듯이 고등학생 때 내 진로를 정하기는 너무 빠듯해.
네, 그쵸.
아이들이 성숙하지가 않았기 때문에.
음,
그래서 아이들 의사를 존중하고 아들이, 아이들이 진짜로 약속을 지키고 노력하는 아이들이라면 그 아이들을 인정해 주는 게 맞을 것 같아요.
음, 음,
그러면 힘든 시기에 괜찮겠죠.
음, 네.
음, 사실상 부모님들이 고생하는 게 뭔데? 자식 잘 되라고 하는 거잖아.
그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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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쵸.
나 잘 되라고 하는 게 아니잖아. <laughs>
아, 알겠습니다. 또 서른두 살 되신 이 말띠분들.
이분들도 금전, 금전 때문에 미친 짓 할 것 같아요. 엉뚱한 일 많이 하고. 돈 되는 일을 집어치우고 힘든 길을 선택하는 선택의 착오 같은 거. 욕심이 과해지면 그런 문제가 있고요. 동료나 친구들로 인한 시비구설 이렇게 따를 수도 있을 것 같다.
음. 그럼 이 말띠분들, 서른두 살 되는 말띠분들은 지금 직장을 다니다가 아, 내가 한번 해볼까?
음,
아, 내가 이거 좀 한번 해볼까? 이러면은 안 하는 게 낫겠네요.
그렇죠. 아직 시기상조야. 내일을 시작하기는. 음.
그다음 이제 또 마흔네 살.
음.
이 마흔네 살이니까 숫자가 사사 있으니까 뭔가 좀 안 좋은 것 같아요.
편법 쓰려고 할 것 같은데?
어, 편법?
어.
좀 잔머리 좀 굴리려고 한다.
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아, 어떤 뉘앙스 좀.
어. 투기성이나 편법을 사용하려고 그러고 몸을 안 쓰고.
네. 음.
근데 몸을 써야 돼.
아, 좀 편하게 가려 하는 경향이 좀 있군요.
음.
마흔네 살 되시는 분들이.
음. 무오생분들이 성격이 급해요. 되게 고지식한 편에 속한다고 봐야 된다고. 그리고 착해.
네. 네.
근데 원래 엉뚱한 면이 있는 분들이야.
<laughs>
그런 분들이 편법을 쓰면 되겠어?
안 되죠.
그렇죠. 그거예요. 음.
아, 근데 이제 쉰여섯 되시는 이 말띠분들 또 운세가 또 어떻게 보이시나요?
이분들도 헛짓하려고 할 것 같은데.
아,
가정에 충실하라 이렇게 말해줄게요.
아! 그 뜻은 좀 바람을 필 수도 있다.
응. 큰 욕심 부리지 말고 가정에 충실했으면 좋겠다.
아.
인연이 좋게 들어오는 게 아니라 나쁘게 들어와. 서로가 서로를 의심하게 된다. 이런 인연들이 붙거든.
네.
그러니까는 심사숙고하는 게 현명하겠죠.
네.
응.
아, 그럼 이 그 육십팔 세 되시는 또 말띠분들은 또 어떻게 보이세요?
응. 이분들은 안정적으로 가는 게 좋겠죠. 막 너무 많은 것들을 생각하시지 말고 큰 욕심 부리지 마시고 그냥 편안한 마음으로 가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.
네, 그대로. 음.
일단은 연세가 드시면 매사 건강수로 온단 말이야.
네. 네.
바쁘게 사시던 분들, 자, 여자 말띠분들은 외려 먹고 사는데 걱정 안 해도 돼요.
네.
근데 남자분들은 말띠분들이 바쁘게는 움직여.
음.
근데 사실상 진짜로 실속이 적어.
아.
근데 이제 이 연세쯤 되면 회의를 느끼겠죠, 회의.
네.
어, 그러니까 조심하셔야지.
그럼 말띠분들은 신축년에 대부분 좀 뭐를 하려 하지 말고 그냥 자기 자리를 지키는 게 좀 제일 좋겠네요, 말띠분들은.
음. 선택을 하더라도 굉장히 신중하게 선택해야 돼요. 긍정적인 생각을 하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.
음.
말띠라는 것 자체가 광명을 얻어 한 번씩은 꼭 빛을 보게 돼 있거든요.
네. 네.
이게 큰 이익이 없더라도 꾸준히 노력하면 역시나 먹고 사는 데는 지장이 없으니까 이럴 때일수록 자숙하고 편안한 마음, 한마디로 그 명상 같은 게 좋겠다.
음. 네. 아, 명상을 좀 해라.
아, 아, 아.
알겠습니다.